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십오 년 칠월에 시작한 유아교육 국비지원 프로그램 이 기 참가자 이샛별이라고 합니다. 어, 제가 국비지원 프로그램에 참가하게 된 이유는 한국에서 유치원 교사로 일하면서 다른 나라는 어떤 교육관으로 또 다른 나라는 어떤 환경에서 일하는지 궁금해서 찾아보다가 국비지원 프로그램이 있다는 거를 전해 듣고 네, 지원하게 됐습니다. 음, 강사분들은 일단 학생들한테 한 개라도 더 가르쳐 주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고요. 어, 교육하는 시간 또한 적절했다고 생각이 들고, 네, 근무 환경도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셔서 너무 공부가 쉽게 잘 됐던 것 같아요.
직무교육은 어땠나요?
직무교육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때 선생님이 이해가 되지 않냐고 다시 여쭤보시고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은 다시 한번 짚어주셔서 더 쉽게 설명해 주셔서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실습은 정말 호주의 차일드케어에 대한 모든 것을 알 수 있었던 곳이었던 것 같아요.
구체적으로 어떤 거?
일단 한국 아이들과는 다른 마인드를 가진 아이들이랑 함께 생활을 하였고, 그다음 다양한 민족이 있는 나라이다 보니까 식사 부분에서도 아이들이 직접 도시락을 가지고 오는 모습이 많이 네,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. 저희가 영어 교육을 할 때 길거리에서 외국인을, 외국인이랑 같이 이렇게 인터뷰하는 그런 과제가 있었거든요. 근데 그 부분이 영어 울렁증이 있는 사람분, 사람들도 쉽게 네, 영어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됐어서 그런 과제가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